네, 자, 도착했습니다.
아까 수영 TL님은 2000팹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?
저번에 신입사원 교육 때 한번 와봤어요.
그 오늘 우리 2000팹 와서 뭐 체크한다 그랬지?
저번에 레이아웃 짠 거 이번에 LVS 한번 돌려봤는데 공정 쪽에 살짝 오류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온 김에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.
그거 할 때 timing closure도 같이 끝내고 DRC도 꼼꼼히 봐.
네, 알겠습니다.
그럼 이제 가볼까?
저기, 근데 혹시 아까 하신 말씀이 다 뭐예요?
응?
레이아웃은 웨이퍼 위에 회로도를 그리기 위한 물리적 설계도, 그리고 LVS는 그 설계도대로 만들었는지 확인하는 tool.
DRC는 레이아웃이 물리적으로 가능하기 위해 지켜야 하는 규칙. Timing closure는 반도체 안의 신호들이 시간 내에 잘 도착하는지 확인하는 과정.
아, 회로 설계도를 LVS로 검사했는데 오류가 생겼고 오류를 확인하면서 물리규칙과 신호기준도 한 번씩 보라는 말씀이구나. 같이 가요.